서태양은 길에서 우연히 과거 장미란 이름으로 술집에서 일을 했던 주애라를 만나게 됩니다. 서태양은 자신의 누명을 벗겨줄 몰래카메라를 가지고 있냐 물었지만 주애라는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분명 주애라는 당시 주점 안의 사건이 찍힌 이 동영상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만일 영상이 공개되면 서태양은 누명을 벗을 수 있겠지만 자신이 숨기고 싶은 과거 이력이 전부 오픈되어 버리기 때문에 주애라는 이것을 꽁꽁 숨겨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오세린은 주애라의 학력 위조를 밝히기 위해 에스엔에스에 학력 의혹 글을 올리게 됩니다. 남현석 회장은 주애라에게 대학 졸업증명서를 요구하였는데요. 오세린은 인사팀장을 찾아가 워싱턴 대학에 직접 공문을 보내 확실하게 확인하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을 줍니다. 그러나 회사에서 대학에 직접 증명서와 졸업사진을 요청했다는 걸 알아챈 흥신소 직원과 주애라는 인사팀장의 컴퓨터를 해킹하며 자신의 합성된 졸업사진을 증빙하는 데 성공합니다. 흥신소 사장이 해커로 변신한 모습이 정말 기가 찼는데요. 이런 대기업의 인사팀장 컴퓨터를 이렇게 쉽게 뚫을 수 있는 능력자가 흥신소 일이나 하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네요. 한편 서태양은 주애라가 오세연을 전혀 모른다고 한 말이 거짓임을 눈치채고 또다시 주애라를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주애라와 서태양이 만나는 모습을 오세린이 목격하며 이십육 회가 마무리됩니다. 이 모습을 본 오세린은 주애라와 서태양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음을 직감하며 이 두 사람을 최대한 엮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세린은 서태양을 어떻게든 와이제이그룹에 입사할 수 있도록 판을 짜며 주애라를 곤란하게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침 그 기회가 찾아오는데요. 남지석은 선생님과 헤어지며 길을 잃은 서하늘에게 다가가 선생님을 찾아주겠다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아직 혼자 다니기 힘든 남지석은 사고를 당할 위기에 처하고 이를 서태양이 구해주는 시나리오가 이어질 듯합니다. 이 일로 인해 서태양은 남만중의 집에 초대되고 이를 본 주애라는 엄청난 불안감에 휩싸이게 될 텐데요. 서태양의 사람 됨됨이를 본 남만중은 서태양을 와이제이그룹으로 스카우트하며 결국 서태양은 와이제이그룹에서 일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오세린 역시 서태양을 적극 추천하면서 서태양이 와이제이그룹에 입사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듯합니다. 서태양이 비록 폭행사건에 휘말려 전과자가 되기는 했지만 어릴 때부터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는 엄친아의 표본이었죠. 태양은 그런 능력을 인정받아 주애라와 오세린이 있는 와이제이그룹의 기획팀에 들어오게 되며 세 사람의 묘한 인연이 계속 이어질 듯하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